할렐루야. 아, 초겨울이 온 것인지 제법 쌀쌀한 그런 날씨가 됐네요. 어, 감기, 독감 조심해야 되겠어요. 아, 모두들 평안하시겠죠? 아, 오늘도 어김없이 목요 새벽예배 십일월 십이일 목요 새벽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말씀 본문은 생명의 삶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제목은 복음의 전통 위에 선 기도의 동역자, 그리고 본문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삼 절 오 절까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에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잠깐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들과 함께 나누며 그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를 통해서 저희들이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행하며 동행하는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그 데살로니가 후서 어, 여기에서 보면은요, 그 앞장에서는 그 재림시 심판과 멸망을 경험하게 될 악한 세력에 대한 예언과 경고라면, 어, 오늘 본문은 반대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를 자로 택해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구원해 주심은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림으로 재림시 주의 영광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므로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의 전통, 어, 전통을 다른 말로 하면 유전이라고 하고요. 여기 그 헬라어로는 어, 파라도시스라고 하는 그 동사와 전치사의 합성어로 뜻은 넘겨주다 이런 뜻이 되겠는데, 이 전통과 유전이라고 하는 여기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 구원의 요소들이 되겠죠. 택하심, 부르심, 그리고 믿음의 구원과 삶의 성결과 또 성화와 성장의 과정을 어, 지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권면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아들 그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사 제 문제를 해결받는 위로를 주시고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계속 지켜주실 것에 대한 간구의 내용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우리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의 말씀으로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돌리리라. 즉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이다. 성도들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 핍박과 고난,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게 모르게 또는 직접 간접 등으로 우리가 겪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어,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으로 그 힘을 얻을 수 있게 되죠. 즉 다시 말하면 성도가 가지는 그 영적 행동력의 원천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 누구도 아니고 하나님인 것이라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 그런 분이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저 단, 단순히 저희들이 그 어, 우상숭배의 그 기본이 그 자기 자신이 원하는 그것들을, 그것이 물질이 됐든 하여튼 무엇이 됐든 그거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는 그 욕구가 아닙니까? 그런데 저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그죠? 또한 우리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바울은 복음 사역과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악한 자로부터 어, 보호를 위해 기도해달라는 부탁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지키며 어, 그들에게 복음에 순종할 것을 권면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를 가질 것을 간구하는, 간구하는 그러한 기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바울은 사실 그 비록 신앙의 용장이었지만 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그 복음 전파 사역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그것이 그 어떤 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서로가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함께 하자고 하는 그런 기도를 부탁했고, 자신 또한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고 여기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리 신앙이 강한 자라 할지라도 우리 인간은 불완전하잖아요. 그래서 그 악한 자의 올매에 빠질 수도 있고 또 음, 유혹에 못 이길 수도 있고, 그러한 것들에서 우리가 건져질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이 그 자각을 해야 되는데, 어, 혼자로서는 안 되고 더불어 영적에, 영적으로 형제된 자들에게, 그것이 형제들이든 자매들이든 그 공동체들이든 간에 기도의 교류가 절대로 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어, 오늘을 사는 우리들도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는 물론 형제 자매, 그리고 또 교회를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진짜 세계 선교라든지 그 많은 것들을, 그러한 사명들을 어, 진짜 제대로 인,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한다면은 절대 기도가 없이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로 어, 기도를 부탁하며 영적으로 연대 의식을 통해 신앙을 유지할 수 있게 되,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도를 통해서 서로 영적으로 그 커넥션을 갖는다라는 거는 엄청난 그 축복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그, 어, 그 목회자며 또 신학자인 그 제임스 실, 어, 시들로우라고 하는, 그러니까 시들로우 그 백스터라고 하는 그분의 그 글 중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람들은 우리의 호소를 일축하고 우리의 복음을 거절하고 또 우리의 주장을 반대하고 우리의 성도들을 경멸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기도에 대해서는 꼼짝 못한다 라고 그 기도의 중요성을 일축하고 있는데요. 어, 참으로 진짜 저희들이 음, 합심해서 기도하며 어, 또 우리 그 공동체에 이룩하는 그 목적에 대해서 어, 그 기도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를 나누며 교류한다라는 것은 어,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 아닌가. 그것은 우리 자신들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그러한 모든 것들을 나 스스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의 목적이 저희들의 목적에 방향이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서는 어, 이천이십일 년을 향해서 매 그 요일마다 지금 기도 제목을 놓고 어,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 이럴 때일수록 저희들이 같이 하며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해서 어, 기도 생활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 메시지 중에서 음, 구원은 절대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오며 그 십자가의 구원은 우리를 이미 깨끗게 하신 하나님, 또 그 구원을 이룩하며 계속해서 그 sanctification, 즉 성화의 과정까지 어, 가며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저희들은 계속적으로 기도를 통한 교류를 끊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중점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 합심 기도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순간순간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굳건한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을 어, 강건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참으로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그 사랑의 원천, 그리고 그 사랑의 원동력은 오로지 주님 때문에 저희들이 이런 구속함의 은혜를 갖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같이 기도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진짜 저희들이 이제는 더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해서 하나님의 뜻, 즉 이미 이루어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매일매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하며 같이 협력하여 협력사역을 할 때 하나님께 놀라운 축복을 받는 것을 이 시간 간구하게 되었사오니 주님 들어주시사 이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희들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더 더욱이 조그만 일이라도 주님 앞에 의지하지 아니하고선 저희들이 이룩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주여 들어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 받아주시고 또 저희들을 강건케 하시고 강건한 믿음 안에 매일매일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렇게 복잡하고 또 번잡한 이런 순간순간들 속에서 저희들이 주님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더 가까워하며 저희들이 내주하는 그 성령과 더불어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매일매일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을 강하게 붙들어 주셨기를 다시 한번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하옵나이다. 아멘. 참으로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참으로 영원히 변치 아니하시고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저희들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경륜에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이 시간 놀라우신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를 아버지 하나님과 접붙이며 접붙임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어, 늘 성장해 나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는 놀라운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이 시간도 머리 숙여 기도하는 아름다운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하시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같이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